목요일 딱 오전 열 시에 저 여기서 딱 이 자리에서 모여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잘하는. 가봅시다.
Tomorrow.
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 아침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열 시 출발 예정이었지만 열 시 이십 분이 돼버린. 자, 저희는 이제 워크샵을 떠나보겠습니다.
찐먹하고 나온 걸로.
Let's go.
네, 처음이죠.
처음이라고 잠 못 주무셨다고 하는데.
너무 설레가지고 잠을 못 잤습니다.
아, 수학여행보다 기대돼요?
아, 지금 너무 설레요. 어떤 재미난 일이 있을지.
<laughs> 아, 저희 다음번에는 그, 그, 저기, 플랜, 플랜카드, 아니, 뭐, 뭐라고 하죠? 그, 현수막!
현수막? 현수막.
현수막을 해야겠어요. 저희가 오늘은 일 회인데, 이 회 때부터는 현수막을, 잠깐만, 이 회 없, 없으면 어떡하죠, 저희? <laughs> 와, 다 왜, 대기예요? 사람 너무 많은데?
이 호점 가볼까요, 그러면?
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후퇴할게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저희 막내 친구가 운전을 이제 해주신다고 하네요.
운전은 제가 합니다.
<laughs> 술을 잘 안 드셔가지고 제 일 회 워크샵 위하여! 위하여! 아, 좋네요.
얼굴 살짝 오르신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이제 싹 이제 술이 살짝 들어가서 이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술로 시작해서 술로 끝나는 워크샵.
네, 알코올샵 같기도 하고.
네, 철자가 똑같아요.
마음껏 사도 되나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놀러 와서까지 뭔가 이제 계산표를 이렇게 막 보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아, 목살이 맛있어서.
소고기 코너로 가실까요?
<laughs> 와, 씨, 대박이다. 우와! 와, 말이 안 되는데요, 그냥?
미쳤는데?
와, 남자들의 워크샵이 맞아요? 와, 진짜 개 좋다, 농담이 아니라.
일단은 하고 네.
정원님, 그 구독자분들이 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거 제 스킨 톤 바르고 그 물놀이해도 되냐고.
예. 예. 피디님도 아시겠지만은 저도 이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챙겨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스킨 톤이 됐건 아니면 뭐 메이크업 제품이 됐건 어떻게 하면 최대한 덜 지워지게 관리하냐, 그걸 물어봤을 때 저는 무조건 waterproof 선 스프레이를 추천드립니다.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얼굴에 발라도 되기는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메이크업이랑 선크림이랑 이렇게 손에 맞닿으면서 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스프레이, 워터프루프 선 스프레이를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아우 씨. 이걸 한다고 해서 밖에 있는 것처럼 막 쫀쫀하게 유지된다 이건 아니지만 백 퍼센트 무너질 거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막아준다, 뭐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워터파크 그런 데 가면은 상탈 같은 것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몸에도 좀 이렇게 뿌려줘야 됩니다. 뱃살 좀 잡힐 것 같긴 한데 요런 식으로 해주고 바로 그냥 다이빙 하면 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여긴데.
자, 여러분들 수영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금 물놀이를 하고 왔지만 그렇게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는다. 음. 여러분들도 메이크업을 하시고 물놀이 가실 때는 메이크업 하셨다가 워터프루프 선 스프레이 그런 거로 덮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하고 물놀이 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귀찮으면 그냥 폼 클렌징만 해줘도 되긴 하는데 사실 클렌징 폼만으로 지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걸로 똑같이 이중 세안을 해주는 편입니다. 평상시에는 클렌징 밀크를 많이 쓰긴 하는데 이런 애들로 확실하게 지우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유화를 하잖아. 그대로 나와요 메이크업. 그죠? 음, 봐봐. 오씨, 물 묻었다. 아. 웬만하면 풀빌라 이런 데서는 컨디셔너라든지 샴푸 요런 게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물놀이를 하다 보면은 머리가 특히나 미친놈처럼 푸석푸석 거린단 말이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트리트먼트 챙겨 다닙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이중 세안 토리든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줍니다.
아, 근데 정원이 무슨 가방이 캐리어 아니야 이 정도면?
네. 네. 이 장난 아니에요. 옛날에 피트니스 대회 나가서 일 등에서 그걸 그냥 달아놨어요. 네, 트로피.
아,
이 상징적인 트로피.
이 가방에 이제 뭐 있는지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좋아요. 어, 약간 What's in my bag 그런 감성이군요.
네, 그런 감성으로.
네. 사실 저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게 이제 제 화장품 통. 네. 딱 보냉백에다가 <laughs> 이렇게 딱 화장품 위에 챙겨 다닙니다.
온도 조절까지 확실하네요.
네, 온도 조절까지 확실하고 여행 갔을 때는 무조건 이렇게, 예, 챙깁니다.
네.
그리고
시멘트인가요?
이게 이제 모델링팩 시멘트 버전. <laughs> 저희가 오늘 밖에 막 싸돌아다니기도 많이 했고 피부가 굉장히 좀 지쳐 있단 말이죠. 이럴 때는 뭐다? 무조건 진정을 해주는 게 좋다. 토너 발라주시고, 자, 바로 저희 팀원들 것도 갖고 왔는데 뭐 알아서 쓰시라고 진정 앰플이고 이건 수분 앰플이거든요. 원하시는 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좀 진정 앰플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모델링 팩으로 덮기 전에는 어차피 얘가 공기와의 접촉을 차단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평소보다 좀, 좀 많이 바릅니다. 이 진정 앰플을 그냥 듬뿍듬뿍 그냥 올려요, 머리에. 아, 머리에 <laughs> 피부에. 그냥 딱 저는 두 스쿱 합니다. 아, 프로틴도 원래 두 스쿱 먹잖아요. 아, 요 정도? 두 스쿱 하면 요 정도입니다. 평균 남성 얼굴에 딱 맞아요. 물은 원래 여기에 딱 계량컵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개 고수기 때문에 딱 보면 알아요, 이제 어느 정도겠다. 그냥 찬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생수가 좋긴 한데 그냥 찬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어. 자, 이렇게 하면은 바로 그냥 눈대중으로 성공. 씨, 망한 것 같은데? 물 좀 더 넣을게요? 당황만 안 하면, 당황, 아니, 사실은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무의 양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돼요. 아이씨, 와씨, 맛깔나게 만들었다. 네, 잘 비비잖아요. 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저 그냥 입까지 다 달, 다 닫아버립니다. 음, 다 썼는데? 아니, 이렇게 다 쓰지? 음.
앞에 보이세요? 와, 제가 다 뿌듯합니다. 네, 만족, 만족하시나요? 네, 아, 너무, 아, 너무 좋아요.
음, 이거 너무 좋습니다.
만족, 만족하시나요?
아, 이제 하셔야죠.
이렇게 해주고 우리가 수분크림으로 탁 덮어주면 끝납니다. 피부 진정 끝났습니다. 뒷정리하러 가볼까요? 하고 남은 거는 물로 씻어주면 된다.
오늘 저희 막내 피디님이 무슨 요리를 하실 거죠?
고기 먹을 때 없으면 안 되는 된장찌개를 해보려고.
어, 와, 이 대본에 잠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아이, 이게 즉석밥 돌리는 거 들키면 안 되는데. 밥 했다 컨셉인데. 아,
와, 진짜 이거는 고기.
기가 막히죠.
야, 고기 진짜 기가 막히네요 이게 진짜.
색깔 기가 막히네.
와, 색깔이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와. 아, 상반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널 잊을 수 없을 거야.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엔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아, 씨. 여러분 반갑습니다. <coughs> 완전 그냥 취했네. 원래 인생은 뭐 취해야 돼요. 뭐라는 거야, 씨. 자, 이제 나갈 준비하고요. 마지막으로 머리에 에센스만 살짝 바르고 저희 이제 그러면 해장을 좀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씨, 말이 안 되는데? 와, 이거 해장 제대로 되겠는데? 진짜? 자, 여러분들 커피까지 다 마셨고 남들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을 때 저희는 휴식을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워크샵은 있잖아요, 주말이나 이럴 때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남들 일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놀러 가야 그 진정한 워크샵인 거다. 토일은 저도 그렇고 저희 팀원분들도 그렇고 쉬어야죠, 집에서. 안 그래요? 여러분들도 여름 휴가나 그런 거 계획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상반기 너무 고생 많았으니까 푹 쉬고 재밌게 놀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관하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휴가 잘 보내세요.